여러분 안녕하세요. 쌍둥이엄마티비의 쌍둥이엄마예요. 오늘은 우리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민들레와 오이를 상큼하게 무쳐볼까 하는데요. 오이는 그냥 먹어도 시원하니 맛있지만 민들레는 노화 예방도 되고 빈혈에도 좋고 그리고 우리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효능이 있어서 제가 오이랑 민들레랑 한번 맛있게 새콤달콤하게 무쳐볼까 합니다. 자, 우리 팬 여러분들 즉석에서 무쳐야 더 맛있고요. 그리고 요즘에 이 민들레 무침이 아주 인기랍니다. 자, 우리 주부들이라면, 우리 엄마들이라면 가족 밥상에 꼭 필요한 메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한 민들레와 오이와 여러가지 양념을 해서 맛있게 무쳐볼게요. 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맛있어 보이네요. 양념도 없는데 군침이 올까? 어제요, 제가 어제 생방을 했는데 우리 팬 식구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정말 감, 정말 정말 감사해요. 자, 맛있겠다, 군침 돌다 이렇게 하셨지만 제가 한번 무쳐볼게요. 자, 양념 먼저 할게요. 저는 요즘에 야마씨를 많이 사용합니다. 밥을 지을 때도 야마씨를 좀 넣기도 하고요. 이렇게 양념에다도 야마씨를 넣고요. 그 다음에 주원료 고추장, 맛있는 고추장과 자, 우리 몸을 유익하게 한 매실즙을 넣어볼게요. 자, 매실즙 넣고요. 자, 참기름이 빠지면 서운하겠죠? 참기름 투하겠습니다. 네, 맛있, 맛있겠죠? 자, 황설탕 넣을게요.
자, 준비해 놓은 오이, 상큼한 오이. 오, 맛있겠다. 자, 그리고 방금 제가 뜰에서 민들레 캐왔어요. <laughs> 예, 매실 없으면은 다른 소스 넣어도 돼요. 아, 그리고 기름, 참기름 안 넣고 들기름 넣어도 되고요. 자, 무쳐볼게요. 즉석에서 이렇게 새콤달콤하게 무치면 밥 한 그릇 뚝딱 할 수 있겠죠? 우리 팬 식구들하고 같이 먹으면 더 맛있겠다. 자, 상큼한 냄새를 전달을 할 수가 없어서 아쉽네요. 자, 저희는 이렇게 새콤달콤하게 즉석에서 무쳐서 자주 먹는답니다. 요즘에 뒤뜰에 돈나물도 많이 자라고 있거든요. 다 이게 무공해잖아요. 그래서 몸에 정말 좋습니다. 고춧가루 안 넣고 고추장으로만 이렇게 버물러도 맛있답니다. 저는 지금 마늘도 안 넣었지요. 여러분, 마늘 안 넣어도 이 민들레에서 쌉쌀한 맛이 나가지고 맛있어요. 자, 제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입속으로, 입속으로, 입속으로. 아, 오이 좋아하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박영선님. 입속으로 뿅 하고 넣겠습니다. 음, 민들레와 오이가 아주 맛있게 무쳐져 가지고 정말 맛있네요. 장식해 볼게요. 밥 한 그릇 뚝딱 할 수 있겠죠?
여러분 맛있게 보셨나요? 시청해주신 우리 팬 식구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놀러오세요. 안녕. 안녕. 맛있게 먹어야지.